오. 오. 어? 주호야, 거기다 주호 이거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? 주호 좀 닦아줄래? 엄마 휴지 줄 테니까 주호 닦아줘. 알겠지? 응, 주호야, 우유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지. 어, 주호, 어? 어? 주호야! 주호야, 먹는 거 가지고 그렇게 장난치면 안 되지. 주호 이거, 그러니까 여기 지금 했잖아. 왜 엄마 보고 닦으라는 거야, 지금? 이렇게 했으니까. 응, 요걸로 닦아, 이걸로 닦아. 옳지, 옳지. 옳지, 잘했어요. 옳지, 잘했어요. 머리, 머리, 머리도. 아! 아! 아우, 머리야. 주아, 너 머리 아프다. 여기 쾅 한다. 아우, 여기 어떡하지? 어떻게 해야겠다. 저 머리 여기 쾅 할 뻔했어. 여기 조심해. 머리 아프다고 여기. 너 자꾸 머리 쾅쾅 하면.